교통 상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호치민의 이야기입니다. 현재 이제 관광객들이 와서 사용한 게 주로 택시죠, 택시. 요즘은 그랩. 그랩도 이제 종류가 그랩 택시가 있고 그랩 오토바이가 있죠. 보통 이용하는 게. 그리고 일반 택시 종류로는 비나선, 마일린, 이런 것들이 인터넷 찾아보시면은 그런 것들 이렇게 소개된 글이 많죠. 일단 이제 제가 했던 경험을 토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제 경험을 듣고 거기에 맞춰서 자기한테 맞는 이제 맞는 그 방법을 고르시면 됩니다. 자기한테 맞는 방법을 이렇게 준비를 해와서 알아보고 와서 이용하시면 돼요. 지금 퇴근 시간이라서 장난 아니죠. 자, 저 이제 초반에 한 8년 전에 처음 왔을 때는, 그때는 우버가 있긴 있었는데 별로 유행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비나선만 이용했습니다. 그것도 큰 비나선만. 그러다가 이제 우버가 좀 더 편하고, 그때는 우버가 되게 저렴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우버를 자주 이용했죠. 그리고 갑자기 이제 우버가 그랩에 통합되면서 가격이 몇 배로 비싸졌습니다. 특히 이제 가까운 곳 말고 멀리 가는 곳. 초반에는 멀리 가는 곳에 우버가 되게 저렴했어요. 제가 동나이까지 가는 적이 있는데 비행호와 20만 동이 안 됐어요.
일단 그런 상태였고, 이제 그랩으로 통합되면서 좀 복잡해졌습니다. 와, 못 건너가겠네. 야, 진짜 장난 아니네. 그렇게 이제 그랩으로 바뀌면서 좀 문제가 생겼어요. 그랩은 요금 체계가 완전히 달랐어요, 우버하고. 장거리는 거의 이제 비싸서 못 가고, 단거리도 그랩 가격이 그 상황에 따라서 엄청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소에는 가격이 저렴한데 택시보다 비가 오거나 뭐 약간 문제가 좀 이렇게 러시아오거나 이렇게 이럴 때는 갑자기 그랩 가격이 올라갑니다. 그렇다 보니까 무조건 그랩만 사용해야 되는 게 아니고 상황에 따라서 그냥 택시도 사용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이제 같이 사용해야지 쾌적하게 이제 다닐 수 있는 거죠. 그때부터 좀 복잡해졌어요. 그랩이 안 보고 이제 가격을 판단해야 되는 거죠. 거리에 대충 그 택시 가격을 알고 있으니까 그랩을 보고 택시보다 좀 많이 이제 비싸면은 택시를 이용하는 거죠. 그런 상황이 되어서 지금도 그런 상황입니다. 택시와 이제 그랩을 같이 이용하는 그런 상황인 거죠, 지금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일단 제일 저렴하게 이용하고 싶다 그러면 그랩 오토바이가 정말 저렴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일반적인 게 일반 택시하고 그랩이겠죠. 그렇게 구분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이제 조금 공부를 해야 되는 게 그랩 앱 사용법입니다. 그랩 앱을 잘 사용하면은 그 리워드 보상금도 있고, 리워드라고 하죠. 리워드도 있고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그랩 뭐 음식 배달해주는 서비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이제 잘 이용하면은, 앱을 잘 이용하면은 좋은 이제 그 재밌는 여행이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 교통 상황은 제가 경험상 일단은 러시아워가 우리보다 좀 빨라요. 그러니까 한 벌써 4시 한 반 정도 되면은 막 사람들이 퇴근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차가 막힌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그런 건 이미 이제 약간 예측을 하고 다니셔야 돼요. 웬만하면 그 러시아워 시간에는 움직이지 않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 먼저 가 있거나, 그리고 돌아올 때도 러시아워 시간이면은 조금 여유 있게 느긋하게 딴 일을 좀 하고 나중에 돌아온다든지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clears throat> 저 같은 경우는 버스는 그 공항버스만 이용하는 편입니다. 시간이 되면은, 시간이 안 되면은 공항버스하고 이제 택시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그리고 요즘은 택시가 너무 비싸져 가지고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비나선도 큰 거 타면 안 됩니다. 큰 것도 굉장히 비쌉니다. 그러니까 택시 이용하시면은 가급적이면은 이제 비나선만 타시면은 작은 비나선을 타시는 게 좋고, 그리고 이제 그랩도 그 금액을 잘 보시고 판단하셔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또 이제 다른 이제 생각나는 게 있으면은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이 정도가 생각이 나네요.